안녕하세요. 전기차 알려주는 남자 전차남입니다. 오늘은 현대차가 전기차 시대 세계 2위 업체가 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현대차에서 요즘 전기차에 집중을 하고 있죠. 좋은 모습인데요. 현대차는 내년 상반기에 아이오닉 5라는 이름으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채택한 최초의 전기차를 내놓을 예정인데요. 아이오닉 5, 아이오닉 6, 아이오닉 7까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5는 내년 초에 내놓고 아이오닉 6는 2022년에 내놓을 예정이고 아이오닉 7은 2024년에 내놓을 예정입니다. 아이오닉 5는 테슬라 모델 3나 모델 Y의 대항마라고 하고 아이오닉 6는 테슬라 모델 S의 대항마라고 합니다. 아이오닉 7은 테슬라 모델 X의 대항마라고 하고요. 이들 현대차의 순수 전기차가 제대로 된 테슬라의 대항마가 될 수 있을까요? 현대차가 세계 2위 전기차 업체로 도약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현대차는 세계 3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의선 부회장이 3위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세계 1위는 어디고 2위는 어딜까요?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아마도 테슬라나 폭스바겐 그룹, 토요타 이 업체들이 세계 1, 2, 3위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SNE 리서치 자료에 따르면 2030년 전기차 시장은 폭스바겐, 토요타, 테슬라 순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폭스바겐이 연 639만 대를 판매해서 1위가 될 것 같다고 하고, 토요타가 연 547만 대를 생산해서 2위가 되고, 테슬라는 연 337만 대를 생산해서 3위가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망은 순수 전기차만 들어간 것은 아닌 것 같고 하이브리드 차량도 넣은 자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를 빼면 순수 전기차 시장에서는 순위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토요타의 경우 2025년까지 전기차 라인업을 10종 이상으로 늘릴 계획이고 2025년 연간 전기차 판매 목표를 50만 대로 잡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요즘 연간 1000만 대를 판매 중인데 전기차 50만 대는 전체의 5%에 해당하는 거죠. 인사이드 EV에 따르면 2025년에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은 1000만 대, 2030년 글로벌 판매량은 2800만 대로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차가 전기차 세계 3위 혹은 2위 업체로 도약을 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우선순위는 순수 전기차 플랫폼 완성, OS 업데이트 경쟁, 대량 생산 능력, 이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플랫폼들은 이제 대부분 완성해 놓은 상태이고 대량 생산도 열심히 준비 중이거나 생산이 시작된 상태입니다. 남은 부분은 OS 업데이트 전쟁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순수 전기차 플랫폼 이전의 전기차는 그냥 연습 삼아 만들어 본 차에 지나지 않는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 부분은 크게 고려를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제대로 된 전기차를 누가 먼저 대량 생산하느냐로 봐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테슬라는 플랫폼과 OS 부분에서는 모든 게 준비가 되었고 대량 생산 능력만 검증이 진행 중이라고 보이는데요. 프리몬트 공장, 상하이 기가 팩토리가 가동 중이고 기가 네바다는 주로 배터리 생산하고 있고 새로 건설 중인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에서 차량을 대량 생산할 예정입니다. 1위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폭스바겐은 ID3를 통해서 MEB 순수 전기차 플랫폼을 완성을 했죠. 또 OS도 준비가 되어서 경쟁 준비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ID4도 생산을 시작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폭스바겐 ID3는 이미 생산이 시작되어 9월부터 고객 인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에 이어 순수 전기차 분야 2위로 치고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같은 그룹사에 해당하는 아우디도 순수 전기차 이트론 판매를 시작했고요. MEB는 독일 작센에 위치한 츠비카우 공장에서 생산이 됩니다. 이 공장은 100년 이상 내연기관차를 생산하는 전초기지 역할을 하던 곳인데요. 축구장 11배 크기인 180만 제곱미터 규모이고 약 8,000명의 직원을 보유한 이 공장은 ID3를 시작으로 100% 전기차 생산 공장으로 변신을 시작했습니다. 자체 조립, 페인트 도장 작업 등 핵심적인 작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수개월에 걸쳐서 1600대 이상의 첨단 생산 로봇이 설치된 상태. 2020년까지는 두 개의 조립 라인도 변화를 합니다. 이 덕분에 2021년부터는 MEB 차량의 모든 핵심 자체 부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2028년까지 2800만 대의 전기차를 판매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2025년까지 총 80종의 전기차를 출시한 계획인데요. 시작은 테슬라보다 늦었지만 물량 공세로 단숨에 1위로 치고 나가겠다라는 전략 같습니다. 폭스바겐은 2023년까지 440억 유로, 약 61조 원인데 이걸 투자해서 50종이 넘는 순수 전기차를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MEB 플랫폼은 중국, 미국 등 완성차 업체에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일본의 토요타도 내년 초 전기차 전용 eTNGA 플랫폼을 기반으로 6종의 순수 전기차를 선보이고 2025년부터 내연기관차 생산을 중단한다고 합니다. 토요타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eTNGA를 내놨는데요. eTNGA는 Electric Toyota New Global Architecture를 줄여서 만든 말입니다. 이 플랫폼은 소형차, 중형차, 대형차에 모두 사용할 수 있고 토요타뿐만이 아니고 렉서스, 스바루, 스즈키에도 같이 사용하는 플랫폼입니다. 토요타는 그동안 하이브리드 위주의 미래 전략을 준비해 왔으나 시장의 변화를 인지하고 순수 전기차에 대한 중요도를 높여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승용 수소차에 대한 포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순수 전기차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토요타도 순수 전기차에 집중을 해야 한다는 주장이 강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1, 2, 3위는 폭스바겐, 토요타, 테슬라 이 세 업체가 나눠 가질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고요. 4위를 두고 여러 업체가 각축을 벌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현대차가 승리하면 현대차는 4위가 되는 것이고 잘못하면 순위는 더 뒤로 밀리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내년부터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 탑재 모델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2025년까지 전기차 모델을 23종으로 늘린다는 계획인데요. 현대차는 2025년에 세계 전기차 시장 10% 점유율을 목표로 하고 있고 25년에는 전기차 100만 대를 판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최근 전기차 생산 공장 신설을 논의를 하고 있고 충남 당진에는 독일 기업 베바스토가 전기차용 배터리 팩 공장을 건설하기로 했는데요. 연간 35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는 양의 배터리 팩을 생산해내서 현대차에 납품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기아차는 2021년 첫 번째 전기차 전용 모델 출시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2022년부터 승용, SUV, MPV 등 전차급에 걸쳐 신규 전기차 모델을 투입하고 2025년 11종의 전기차 라인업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글로벌 점유율 6.6% 및 친환경차 판매 비중 25%를 달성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미국 제네럴 모터스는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술에 200억 달러를 투자해서 2023년까지 신형 전기차 20종을 내놓을 계획인데요. GM은 올해 3월경 순수 전기차 플랫폼 얼티엄을 내놨죠. 제로백이 3초이고 한번 충전으로 640km 정도를 달릴 수 있다고 하는데 GM은 쉐보레, 캐딜락, GMC, 뷰익 등 각 브랜드별로 올해부터 새로운 전기차 모델을 출시할 예정인데 내년 10개 모델에 달하는 신형 전기차를 포함해서 2023년까지 전기차 라인업을 최대 22개 모델까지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원래는 GMC 허머 EV를 공개할 예정인데요. 1000마력을 자랑하는 전기 픽업 트럭인데 이 차량은 2021년 가을부터 생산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과 경쟁할 차종입니다. 캐딜락 리릭은 2022년 정도에 판매가 시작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판매 목표는 2025년까지 100만 대 판매를 목표로 잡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순수 전기차 생산량 부분에서는 폭스바겐이 1등을 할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자율주행 기술에서는 테슬라가 앞서고 있다는 이야기를 폭스바겐 경영진들이 여러 차례 한 바 있는데요. 즉 생산 capa에서는 폭스바겐이 가장 앞서 나갈 가능성이 높지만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물음표입니다. 자율주행에서는 테슬라가 가장 앞서 나간다고 본다면 테슬라가 무지막지하게 큰 공장들을 지어서 물량 공세를 계속해 나간다면 폭스바겐이 인기나 판매량 면에서 테슬라를 따라오지 못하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순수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가 주도권을 잡고 있는 만큼 결국은 테슬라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현대차의 계획을 보면 현대차는 2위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보면 테슬라, 폭스바겐, 토요타에 이어서 4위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것도 아주 미친 듯이 열심히 해야 가능한 결과인데 여기에 좀 변수가 있다 그러면 수소차입니다. 현재 수소차는 대부분의 업체들이 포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대비 경쟁력이 없기 때문인데요. 다른 회사들과 달리 현대차는 수소차에 집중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토요타도 수소차를 포기해야 하나 고민 중인 것 같은데요. 토요타는 하이브리드의 강자이기 때문에 토요타가 또 얼마나 하이브리드 비중을 줄이고 순수 전기차에 집중할지, 또 수소차를 어떻게 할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독일 BMW의 경우에는 오는 2030년까지 전기 동력 자동차 700만 대를 판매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웠습니다. BMW의 전기 동력 자동차는 지난해까지 총 50만여 대 팔렸는데 앞으로 10년 동안 누적 판매량을 14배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을 세운 거죠. 내연기관차 업체들 뿐 아니고 순수 전기차 업체들의 동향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테슬라에 이어 중국의 샤오팽이 순수 전기차를 판매하기 시작했죠. 엑스팽이라고 해서 미국에서는 루시드라는 업체가 루시드 에어를 이제 공개할 예정입니다. 리비안도 픽업 트럭을 공개할 예정이고요. 바이토는 사실상 경쟁에서 지금 낙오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글 웨이모가 자체 전기차를 생산할지 이 부분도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웨이모는 자율주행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데 직접 차까지 생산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얼마 전 아마존이 죽스를 인수했죠. 죽스도 자율주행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얼마나 치고 나갈지가 또 다른 변수가 될 것입니다. 혹자는 아마존이 전기차 시장의 강자가 될 것이라고 점치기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에 희망이 있다면 최근의 실적인데요. 현대차는 남들 다 적자 내는 원래 상반기 같은 때에도 흑자를 냈습니다. 미래의 승자는 시장을 잘 보고 전략을 잘 짜서 실행에 잘 옮겨야 한다고 보는데요. 현대차가 수소차에 집중하는 모습은 제 개인적으로는 많이 불안해 보이는데요. 제 우려가 기후가 되길 바라보고 목표하는 세계 3위의 전기차 업체로 우뚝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전기차 알려주는 남자 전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단톡방 입장까지 들어오쇼. 링크는 아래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